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우리 삶의 근본적인 진실, 즉, 자신을 알아야 적을 이길 수 있다는 주제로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이 말은 단순히 군사 전략을 넘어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적용되는 심오한 진리입니다. 여기서 적은 외부의 경쟁자, 도전 과제, 혹은 우리 내면의 갈등까지 포함합니다. 먼저, 자신을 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는 자신의 강점과 약점, 가치관, 두려움, 그리고 열정을 이해하는 것을 뜻합니다. 마치 지피에스가 목적지를 알려주듯 자기 인식을 통해 우리는 삶의 방향을 설정하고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연구에 따르면 자기 인식이 높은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스트레스 관리 능력이 이십 퍼센트 더 높았으며 대인관계 만족도는 십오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이는 자기 인식이 개인의 심리적 안정과 성공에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자신을 더 잘 알 수 있을까요? 첫째, 자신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관찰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일기를 쓰거나 명상을 통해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주변 사람들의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수용해야 합니다. 가족, 친구, 동료의 솔직한 의견은 자신을 더욱 정확하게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셋째, 다양한 경험을 통해 자신을 시험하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새로운 환경에 놓일 때 우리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반응하며 이를 통해 자신의 새로운 면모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아는 것은 결코 쉬운 과정이 아닙니다. 끊임없는 자기 성찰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는 더욱 강해지고 현명해지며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적을 이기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신을 제대로 알게 되면 우리는 자신의 강점을 극대화하고 약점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전쟁에서 아군의 장점을 살리고 적의 허점을 파고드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한 연구에 따르면 자신의 강점을 잘 아는 리더는 그렇지 않은 리더에 비해 팀의 성과를 삼십 퍼센트 더 향상시켰습니다. 자신의 강점을 활용하는 것은 성공을 위한 핵심 전략입니다. 또한 자신의 약점을 파악하고 이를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실패를 예방하고 성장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이를 통해 배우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자신을 아는 것은 단순히 지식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용기의 문제입니다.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고 변화를 시도하는 것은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 용기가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을 알고 적을 이기는 과정은 결코 혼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주변 사람들의 도움과 지지가 필요하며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자신을 알아야 적을 이길 수 있다는 주제를 통해 삶의 중요한 진리를 살펴보았습니다. 자신을 알고 끊임없이 성장하며 더 나은 삶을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